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과 보살님, 그리고 법화경의 가르침이시여. 오늘 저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기도를 올립니다. 삶의 길 위에서 마주하는 모든 장애를 극복하게 하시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법화경은 부처님의 한없는 자비와 지혜를 전하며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는 씨앗을 심어줍니다. 저 또한 그 씨앗을 품고 살아가며 오늘의 어려움이 내일의 지혜로 바뀌게 하소서. 삶의 길에는 갑작스러운 폭풍과 예상치 못한 벽이 찾아옵니다. 그 벽 앞에서 주저앉지 않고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법화경의 가르침이 저를 부드럽게 이끌어 좌절이 아니라 성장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의 자비로운 눈으로 저의 삶을 굽어보시고 두려움과 불안이 제 마음을 덮지 않게 하소서. 바른 인연을 만나 서로를 도우며 목표를 향해 함께 걸어가게 하소서. 법화경 속 보문품의 가르침처럼 어느 곳에서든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곳이 곧 피안의 언덕이 됩니다. 제 삶이 그 믿음 속에서 두려움 없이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의 원력으로 선한 발심이 꺾이지 않게 하시고 저의 계획과 목표가 중생을 이롭게 하는 길과 이어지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나타나 서로의 길을 밝히고 그 인연이 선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을 삶의 모든 이정표마다 회향하여 길이 막힐 때마다 새로운 길이 열리고 외로울 때마다 따뜻한 손길이 이어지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저의 삶에는 때때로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와 마음을 시험하고 길을 막습니다. 그럴 때마다 법화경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지는 무상함을 관하게 하소서. 눈앞의 장애가 절대적인 벽이 아니라 잠시 머무는 구름임을 알게 하시고 그 구름이 걷히면 하늘이 더 맑아짐을 깨닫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두려움을 거두어 주시고 삶의 시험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용기를 주소서. 저를 돕는 인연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시고 저 또한 다른 이의 길을 밝히는 인연이 되게 하소서. 법화경의 방편품 가르침처럼 각자의 상황과 성품에 맞게 가장 알맞은 길로 이끌어주시고 그 길이 곧 부처님의 길임을 믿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지혜를 주시는 문수보살님이시여, 저의 판단이 바르고 저의 말과 행동이 그 지혜에 어긋나지 않게 하소서.
목표를 향한 모든 계획이 중생을 이롭게 하고 스스로도 해치지 않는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제 앞을 가로막을 때 그것을 무너뜨리려 애쓰기보다 그 위를 넘어설 수 있는 길을 찾게 하소서. 법화경의 등불이 제 마음속 어둠을 밝혀 그 길이 보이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저의 발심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고 끝까지 가겠다는 서원을 지키게 하소서. 만나는 모든 인연이 선하고 바르며 그 인연 속에서 서로를 돕고 성장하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이 삶의 모든 걸림돌을 지혜와 자비로 녹여내어 목표를 향한 길이 언제나 열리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저는 오늘도 법화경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모든 중생에게 부처의 씨앗이 있음을 믿으며 그 씨앗이 제 삶 속에서 자라 목표를 이루는 큰 나무로 성장하기를 발원합니다. 삶의 목표를 향해 가는 길은 평탄하지 않지만 그 길의 모든 경험이 제 수행이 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인연이 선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저의 길에 필요한 인연을 만나게 하소서. 그 인연이 서로의 삶을 돕고 이끄는 연꽃 같은 인연이 되게 하시고 나쁜 인연은 부드럽게 흘려보내게 하소서. 서로의 마음이 맑아져 목표를 함께 향해 갈 수 있게 하소서. 법화경의 비유품 가르침처럼 가장 낮은 자리에서라도 법의 씨앗을 심으면 때가 되면 반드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나이다. 저의 노력과 정성이 마침내 목표라는 열매로 맺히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문수보살님, 지혜로 저를 비추어 목표 달성의 길이 어긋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이 조급해져 그릇된 길을 택하지 않게 하소서. 늘 바른 마음으로 바른 방법을 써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제 앞을 가로막을 때 그 장애를 미워하기보다 그 속에서 배움을 찾게 하소서. 그 배움이 저를 더 깊고 넓게 만들어 목표에 더욱 가까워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저의 서원이 흔들릴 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시고 목표를 향한 마음이 처음과 끝이 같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늘 곁에 머물러 함께 그 길을 완주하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이 저와 모든 이들에게 미쳐 삶의 장애를 자비와 지혜로 넘고 목표를 이루어 세상에 이익을 전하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이제 저의 발원을 마무리하며 삶의 장애를 넘어 목표를 이루고 바른 인연이 길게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동안 걸어온 길에 감사하며 앞으로 걸어갈 길에도 법화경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소서. 어둠 속에서는 길이 되고 폭풍 속에서는 의지가 되며 고독 속에서는 따뜻한 벗이 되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저의 목표가 중생을 이롭게 하는 바른 목표가 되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저를 이끌고 저 또한 누군가를 돕는 인연이 되게 하소서. 서로의 빛이 합쳐져 더 넓은 세상을 밝히게 하소서. 법화경의 가르침처럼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씨앗을 품고 있음을 믿으며 저와 인연 있는 모든 이가 그 씨앗을 키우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있더라도 그 장애마저 꽃을 피우는 걸음이 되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문수보살님, 지혜로 저의 길을 비추시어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목표에 다다르더라도 교만하지 않게 하소서. 늘 배우고 나누며 다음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원력으로 저를 붙드시어 발심한 서원이 끝까지 이어지게 하소서. 그 길 위에 선한 인연이 늘 가득하고 악연은 부드럽게 흩어져 사라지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을 널리 회향하여 저와 인연 있는 모든 이가 삶의 장애를 넘고 목표를 이루며 바른 인연 속에서 살아가게 하소서. 그 인연이 서로를 살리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길이 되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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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과 보살님, 그리고 법화경의 가르침이시여. 오늘 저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기도를 올립니다. 삶의 길 위에서 마주하는 모든 장애를 극복하게 하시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법화경은 부처님의 한없는 자비와 지혜를 전하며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는 씨앗을 심어줍니다. 저 또한 그 씨앗을 품고 살아가며 오늘의 어려움이 내일의 지혜로 바뀌게 하소서. 삶의 길에는 갑작스러운 폭풍과 예상치 못한 벽이 찾아옵니다. 그 벽 앞에서 주저앉지 않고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법화경의 가르침이 저를 부드럽게 이끌어 좌절이 아니라 성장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의 자비로운 눈으로 저의 삶을 굽어보시고 두려움과 불안이 제 마음을 덮지 않게 하소서. 바른 인연을 만나 서로를 도우며 목표를 향해 함께 걸어가게 하소서. 법화경 속 보문품의 가르침처럼 어느 곳에서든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곳이 곧 피안의 언덕이 됩니다. 제 삶이 그 믿음 속에서 두려움 없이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의 원력으로 선한 발심이 꺾이지 않게 하시고 저의 계획과 목표가 중생을 이롭게 하는 길과 이어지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나타나 서로의 길을 밝히고 그 인연이 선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을 삶의 모든 이정표마다 회향하여 길이 막힐 때마다 새로운 길이 열리고 외로울 때마다 따뜻한 손길이 이어지게 하소서. 나무 묘법 연화경, 나무 묘법 연화경, 나무 묘법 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저의 삶에는 때때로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와 마음을 시험하고 길을 막습니다. 그럴 때마다 법화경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지는 무상함을 관하게 하소서. 눈앞의 장애가 절대적인 벽이 아니라 잠시 머무는 구름임을 알게 하시고 그 구름이 걷히면 하늘이 더 맑아짐을 깨닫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두려움을 거두어 주시고 삶의 시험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용기를 주소서. 저를 돕는 인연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시고 저 또한 다른 이의 길을 밝히는 인연이 되게 하소서. 법화경의 방편품 가르침처럼 각자의 상황과 성품에 맞게 가장 알맞은 길로 이끌어주시고 그 길이 곧 부처님의 길임을 믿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지혜를 주시는 문수보살님이시여, 저의 판단이 바르고 저의 말과 행동이 그 지혜에 어긋나지 않게 하소서. 목표를 향한 모든 계획이 중생을 이롭게 하고 스스로도 해치지 않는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제 앞을 가로막을 때 그것을 무너뜨리려 애쓰기보다 그 위를 넘어설 수 있는 길을 찾게 하소서. 법화경의 등불이 제 마음속 어둠을 밝혀 그 길이 보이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저의 발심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고 끝까지 가겠다는 서원을 지키게 하소서. 만나는 모든 인연이 선하고 바르며 그 인연 속에서 서로를 돕고 성장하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이 삶의 모든 걸림돌을 지혜와 자비로 녹여내어 목표를 향한 길이 언제나 열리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저는 오늘도 법화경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모든 중생에게 부처의 씨앗이 있음을 믿으며 그 씨앗이 제 삶 속에서 자라 목표를 이루는 큰 나무로 성장하기를 발원합니다. 삶의 목표를 향해 가는 길은 평탄하지 않지만 그 길의 모든 경험이 제 수행이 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인연이 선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저의 길에 필요한 인연을 만나게 하소서. 그 인연이 서로의 삶을 돕고 이끄는 연꽃 같은 인연이 되게 하시고 나쁜 인연은 부드럽게 흘려보내게 하소서. 서로의 마음이 맑아져 목표를 함께 향해 갈 수 있게 하소서. 법화경의 비유품 가르침처럼 가장 낮은 자리에서라도 법의 씨앗을 심으면 때가 되면 반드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나이다. 저의 노력과 정성이 마침내 목표라는 열매로 맺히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문수보살님, 지혜로 저를 비추어 목표 달성의 길이 어긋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이 조급해져 그릇된 길을 택하지 않게 하소서. 늘 바른 마음으로 바른 방법을 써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제 앞을 가로막을 때 그 장애를 미워하기보다 그 속에서 배움을 찾게 하소서. 그 배움이 저를 더 깊고 넓게 만들어 목표에 더욱 가까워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저의 서원이 흔들릴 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시고 목표를 향한 마음이 처음과 끝이 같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늘 곁에 머물러 함께 그 길을 완주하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이 저와 모든 이들에게 미쳐 삶의 장애를 자비와 지혜로 넘고 목표를 이루어 세상에 이익을 전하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이제 저의 발원을 마무리하며 삶의 장애를 넘어 목표를 이루고 바른 인연이 길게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동안 걸어온 길에 감사하며 앞으로 걸어갈 길에도 법화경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소서. 어둠 속에서는 길이 되고 폭풍 속에서는 의지가 되며 고독 속에서는 따뜻한 벗이 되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저의 목표가 중생을 이롭게 하는 바른 목표가 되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저를 이끌고 저 또한 누군가를 돕는 인연이 되게 하소서. 서로의 빛이 합쳐져 더 넓은 세상을 밝히게 하소서. 법화경의 가르침처럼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씨앗을 품고 있음을 믿으며 저와 인연 있는 모든 이가 그 씨앗을 키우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있더라도 그 장애마저 꽃을 피우는 걸음이 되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문수보살님, 지혜로 저의 길을 비추시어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목표에 다다르더라도 교만하지 않게 하소서. 늘 배우고 나누며 다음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원력으로 저를 붙드시어 발심한 서원이 끝까지 이어지게 하소서. 그 길 위에 선한 인연이 늘 가득하고 악연은 부드럽게 흩어져 사라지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을 널리 회향하여 저와 인연 있는 모든 이가 삶의 장애를 넘고 목표를 이루며 바른 인연 속에서 살아가게 하소서. 그 인연이 서로를 살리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길이 되게 하소서. 나무 묘법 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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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과 보살님, 그리고 법화경의 가르침이시여. 오늘 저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기도를 올립니다. 삶의 길 위에서 마주하는 모든 장애를 극복하게 하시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법화경은 부처님의 한없는 자비와 지혜를 전하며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는 씨앗을 심어줍니다. 저 또한 그 씨앗을 품고 살아가며 오늘의 어려움이 내일의 지혜로 바뀌게 하소서. 삶의 길에는 갑작스러운 폭풍과 예상치 못한 벽이 찾아옵니다. 그 벽 앞에서 주저앉지 않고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법화경의 가르침이 저를 부드럽게 이끌어 좌절이 아니라 성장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의 자비로운 눈으로 저의 삶을 굽어보시고 두려움과 불안이 제 마음을 덮지 않게 하소서. 바른 인연을 만나 서로를 도우며 목표를 향해 함께 걸어가게 하소서. 법화경 속 보문품의 가르침처럼 어느 곳에서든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곳이 곧 피안의 언덕이 됩니다. 제 삶이 그 믿음 속에서 두려움 없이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의 원력으로 선한 발심이 꺾이지 않게 하시고 저의 계획과 목표가 중생을 이롭게 하는 길과 이어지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나타나 서로의 길을 밝히고 그 인연이 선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을 삶의 모든 이정표마다 회향하여 길이 막힐 때마다 새로운 길이 열리고 외로울 때마다 따뜻한 손길이 이어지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저의 삶에는 때때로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와 마음을 시험하고 길을 막습니다. 그럴 때마다 법화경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지는 무상함을 관하게 하소서. 눈앞의 장애가 절대적인 벽이 아니라 잠시 머무는 구름임을 알게 하시고 그 구름이 걷히면 하늘이 더 맑아짐을 깨닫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두려움을 거두어 주시고 삶의 시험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용기를 주소서. 저를 돕는 인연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시고 저 또한 다른 이의 길을 밝히는 인연이 되게 하소서. 법화경의 방편품 가르침처럼 각자의 상황과 성품에 맞게 가장 알맞은 길로 이끌어주시고 그 길이 곧 부처님의 길임을 믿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지혜를 주시는 문수보살님이시여, 저의 판단이 바르고 저의 말과 행동이 그 지혜에 어긋나지 않게 하소서. 목표를 향한 모든 계획이 중생을 이롭게 하고 스스로도 해치지 않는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제 앞을 가로막을 때 그것을 무너뜨리려 애쓰기보다 그 위를 넘어설 수 있는 길을 찾게 하소서. 법화경의 등불이 제 마음속 어둠을 밝혀 그 길이 보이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저의 발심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고 끝까지 가겠다는 서원을 지키게 하소서. 만나는 모든 인연이 선하고 바르며 그 인연 속에서 서로를 돕고 성장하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이 삶의 모든 걸림돌을 지혜와 자비로 녹여내어 목표를 향한 길이 언제나 열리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저는 오늘도 법화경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모든 중생에게 부처의 씨앗이 있음을 믿으며 그 씨앗이 제 삶 속에서 자라 목표를 이루는 큰 나무로 성장하기를 발원합니다. 삶의 목표를 향해 가는 길은 평탄하지 않지만 그 길의 모든 경험이 제 수행이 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인연이 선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저의 길에 필요한 인연을 만나게 하소서. 그 인연이 서로의 삶을 돕고 이끄는 연꽃 같은 인연이 되게 하시고, 나쁜 인연은 부드럽게 흘려보내게 하소서. 서로의 마음이 맑아져 목표를 함께 향해 갈 수 있게 하소서. 법화경의 비유품 가르침처럼 가장 낮은 자리에서라도 법의 씨앗을 심으면 때가 되면 반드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나이다. 저의 노력과 정성이 마침내 목표라는 열매로 맺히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문수보살님, 지혜로 저를 비추어 목표 달성의 길이 어긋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이 조급해져 그릇된 길을 택하지 않게 하소서. 늘 바른 마음으로 바른 방법을 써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제 앞을 가로막을 때 그 장애를 미워하기보다 그 속에서 배움을 찾게 하소서. 그 배움이 저를 더 깊고 넓게 만들어 목표에 더욱 가까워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저의 서원이 흔들릴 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시고 목표를 향한 마음이 처음과 끝이 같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늘 곁에 머물러 함께 그 길을 완주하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이 저와 모든 이들에게 미쳐 삶의 장애를 자비와 지혜로 넘고 목표를 이루어 세상에 이익을 전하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거룩하신 부처님, 이제 저의 발원을 마무리하며 삶의 장애를 넘어 목표를 이루고 바른 인연이 길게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동안 걸어온 길에 감사하며 앞으로 걸어갈 길에도 법화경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소서. 어둠 속에서는 길이 되고 폭풍 속에서는 의지가 되며 고독 속에서는 따뜻한 벗이 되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저의 목표가 중생을 이롭게 하는 바른 목표가 되게 하소서. 바른 인연이 저를 이끌고 저 또한 누군가를 돕는 인연이 되게 하소서. 서로의 빛이 합쳐져 더 넓은 세상을 밝히게 하소서. 법화경의 가르침처럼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씨앗을 품고 있음을 믿으며 저와 인연 있는 모든 이가 그 씨앗을 키우게 하소서. 삶의 장애가 있더라도 그 장애마저 꽃을 피우는 걸음이 되게 하소서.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문수보살님, 지혜로 저의 길을 비추시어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목표에 다다르더라도 교만하지 않게 하소서. 늘 배우고 나누며 다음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보현보살. 보현보살님, 원력으로 저를 붙드시어 발심한 서원이 끝까지 이어지게 하소서. 그 길 위에 선한 인연이 늘 가득하고 악연은 부드럽게 흩어져 사라지게 하소서. 이 기도의 공덕을 널리 회향하여 저와 인연 있는 모든 이가 삶의 장애를 넘고 목표를 이루며 바른 인연 속에서 살아가게 하소서. 그 인연이 서로를 살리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길이 되게 하소서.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